왼배지기 밀었어요. 왼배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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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었어요. 들었어요. 왼배지기. 왼배지기. 들었어요. 들었어요. 들었어요.
추성훈.
방금 경기를 했는데 바로 나옵니다.
아, 재밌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화이팅! 안 다치게.
추성훈.
아, 그냥 끝내겠다.
다시가.
야, 자존심만 지키고 와라.
내가 추성훈 이겼다.
그럼. 제일 원하는 그림이.
네.
물 올랐다. 물 올랐어.
물 올랐어.
아,
물 올랐어. 추성훈.
성훈이 형 경기 세 번째 아니야?
세 번째. 체력도 재미, 재미 붙였어. 체력도 좋아.
구십구 퍼센트는 우리가 거의 다 이겼다고 생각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박광재 화이팅!
집중해, 집중!
인사!
어찌됐건 마지막이라는 상황에 맞닥뜨렸기 때문에 이대로 그냥 그냥 질 수는 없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냥 최대한 버틸 수, 이길 수 있을 만큼 해야겠다 이런 마음으로 나갔던 것 같아요.
자, 보겠습니다. 추성훈 대 박광재. 모든 분들이 기다렸던 바로 그 대결입니다.
이게 말이죠. 삼 라운드를 하다 보니까 피할 수 없어요.
네.
외나무 다리가 딱 와요. 그렇습니다.
자, 다시, 다시. 조금 놔야 돼. 너무 많이 잡으면 다시.
자, 삿바, 삿바, 광재야, 삿바. 그렇지.
무릎 세워. 자, 자, 무릎 세워. 그래서 준비!
오른발 앞에 중심 오른발.
준비!
깃발 하나는 농구팀 박광재.
왼배지기, 왼배지기, 왼배지기.
하나는 농구팀 박광재.
왼배지기, 왼배지기, 왼배지기. 왼배지기.
밀었어요.
왼배지기.
밀었어요. 왼배지기.
왼배지기.
당겨, 당겨, 당겨! 당겨, 당겨!
왼배지기. 밀었어요. 왼배지기.
왼배지기, 왼배지기.
밀었어요. 들었어요. 왼배지기.
왼배지기,
밀었어요. 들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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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었어요.
야, 한 번 이겼다. 아, 박광재.
와! 아, 박광재. 와! 아, 박광재.
박광재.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농구팀이 벼랑 끝에서 살아남습니다.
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도 아니, 아니, 아니. 상대방 발이 안에 있으면 그냥 해요.
자, 여기서 어, 힘의 대결이었어요.
예, 왼배지기가 들어갔습니다. 이 상태에서 안 밀리려고 추성훈 선수가
추성훈 선수 잘 버텼거든요.
그렇죠. 수비 좋았죠.
예, 수비가 좋았습니다.
여기서 일단 들어 올렸기 때문에 추성훈 선수가 좀 가벼워진 상태.
예. 예, 근데 이 상태에서 멈추지 않고 박광재 선수가 계속해서 공격을 들어갔던 것이 유효하지 않았나. 여기서 다리가 빠지면서 이제 중심을 잃게 되는 거죠.
네. 지금 모래판을 벗어났거든요.
그렇죠. 공격자의 발이 안에 있었기 때문에 아, 여유가 되겠습니다.
네.
와, 이걸 해내네. 이걸 해내.
멋있다.
한 개 뽑자, 한 개 뽑자.
박광재 화이팅! 야, 멋있다.
자, 무슨 전쟁이라도 치른 것처럼 상대의 깃발을 가져오는 박광재.
전쟁 치르고 오는 장수 같습니다.
예.
안쓰럽다 진짜.
자, 물 먹어. 호흡 조절해, 호흡 조절해.
호흡 조절해, 호흡 조절해.
호흡 조절해.
여기 안 쳐야 돼, 안 쳐야 돼.
호흡 조절해, 호흡 조절해. 우리 또 혹시 모르는 희망이 있으니까.
어. 그한테 잘했어. 끝까지 밀었어야 돼. 잘한 거야. 그래서 네가 힘을 안 줬어 안 넘어갔다고.
네.
제가 어떤 승리를 뭐 만끽하고 이럴 그런 정신이 아예 없었어요. 그냥 제가 그래도 그 남은 깃발 하나로 팀을 살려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괜찮아, 괜찮아.
네, 괜찮아.
느낌이 알아서 나도 이게.
네, 오히려 이렇게 해가지고 형, 형님처럼 이런 룰도 알아가는 것도 더 중요해요.
응? 좋아, 좋아, 좋아. 와, 이거 상대가 약하다고 생각해도 무조건 집중하고 백 퍼센트 가야 된다. 정신 차려야 된다. 그런 식으로 너무 긴장했습니다, 저는.
즐거운 상상 채널S.